근데 왜 하필 레모네이드야? 아이, 먹고 싶다며. 뭐 좋아해?
좋아해요. 아, 근데 다른 거는 못 먹어요. 그것만 먹을 수 있어요.
왜?
그냥 그게 나 같아서 그런가? 집에서 날 레몬이라 불렀죠. 시기만 한 쓸모없는 것. 사장님도 그 이름 잘 어울린댔죠. 꽉 쥐어짜서 돈을 벌 거라고요. 그게 한 10살 때였나?
왜?
하지만 난 사랑받고 싶어서 기꺼이 레몬이 되기로 했죠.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나를 짠 레모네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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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닮은 레모네이드. 뭐 그래서 그런가? 레모네이드는 마셔도 토를 안 해요. 막 어쩔 때는 제 몸에 피 대신 레모네이드가 흐르면 어떡하지 싶었다니까요.
너 저기 뒤에 안 가봤지? 거기 레몬 나무가 있어.
레몬나무요?
어, 마마도 나도 레몬 엄청 좋아하거든. 아무튼 거기 열매가 엄청 많이 열려.
축하드려요.
그게 아니라 네가 레몬이면 나도 레몬인 거라고. 나도 가끔 거미 내가 엄청 싫거든. 아무튼 이 세상엔 레몬이 엄청 많아.
지금 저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?
그래. 그대로 사랑받지 못해도 그냥 그대로 나도 뭐 어때. 레몬 이든 자몽 이든 뭐가 됐든 상관없어. 레몬 이든 자몽 이든 뭐가 됐든 상관없어. 삶이 내게 레몬을 줄 때 너무 셔서 뱉고 싶을 때 쉬고 쓰다면
너무 셔서 싶을 때 눈물을 아껴두고
설탕을 넣어 그렇게 마셔봐. 거미도 하는데 인간인 너도 할 수 있겠지.
나도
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달콤하게 만들어봐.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우리 닮은 레모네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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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콤하게 만들어내.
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견디기 위해서 모든 걸 견디게. 야! 나중에 내가 마들렌 만들어줄게. 레몬 맛으로. 마마도 내가 만든 레몬맛 마들렌 엄청 좋아해.
감사해요.
오냐.